행사.
이거.
오늘은 킨텍스에 행사가 있어서 출근길 브이로그 느낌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. 브이로그는 김신입 대단하시네. 행사장으로 가보시죠. 아? 김신입의 우당탕탕 행사 브이로그 어떻게 찍힐지. <laughs> 즐거워요. 많이 즐거워요. 저 많이 즐거워요. 늦지 않았는데 그냥 뛴 거예요. 행사장에 왔습니다. <laughs> 저희 써큘러랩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쁜 컵들 짜라랑, 제품들 짜라랑, 대여기 부용 소개할 수 있는 포스터, 리플렛, 명함, 과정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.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. 재밌는 시간, 재밌는 시간, 재밌는 시간, 재밌는 시간 보내보겠습니다. 또 여기는 얼만큼이나 재밌는 쇼가 있는지 다양한 행사들도 진행되고 있고요.
이거 읽어보신 분, 네, 무슨 내용입니까?
신난다. 아무도 안 오시나요? 보러 오세요. 안녕.